그거 알아요? 바닷가엔 도심보다 바람이 더 강하게 분다는 사실. 그 원인은 바다와 육지의 온도와 기압 차이에 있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양의 태양빛을 받아도 육지가 바다보다 더 빨리 뜨거워집니다. 햇빛을 받아 뜨거워진 육지에 있는 공기는 분자 운동이 활발해져서 가벼워지고, 가벼워진 공기가 상승 기류를 만들어 육지의 기압은 상대적으로 바다보다 낮아집니다. 반면 같은 시간에 바다는 육지에 비해서 온도가 낮아서 상대적으로 기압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바다 쪽엔 고기압, 육지 쪽엔 저기압이 형성되고, 공기는 언제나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바다 위 해수면 근처에 고기압으로 몰려있던 공기가 저기압 쪽, 즉 육지 쪽으로 이동하며 바람이 불게 되는데, 이렇게 바다에서 육지 쪽으로 부는 바람을 해풍이라고 합니다. 해풍은 육지가 바다보다 더 뜨거운 낮에 주로 불고, 밤에는 육지가 바다보다 빠르게 식어서 기온이 더 낮기 때문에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육풍이 붑니다.